からはやはりもうバロンが鍵になるのは間違いありません。フォーカスミーとしてはやはりスティール選手、パズ選手、そしてビビット選手この三名のピックアップ能力つまり適応力。一旦デトネーションにちょっと有利なんで、どうてでれるな。<laughs> 一方でランページが。 일본에서 롤이 나온 지는 꽤 되긴 했어요, 시간이. 근데 성장이 뭐 폭발적이진 않은데, 제가 알기로는. 일본은 전통적으로 콘솔 게임이 좀 세니까. 근데 뭐 어쨌든 일본 쪽도 계속해서 리그가 더 활성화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만약 대회에서, 롤드컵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거나 이러면,

한일전 나오면 난리 나지. 아, 지리겠네. 축구는 한일전 어디가 더 잘하죠? 보통 한일전 하면 축구가 가장 불타잖아요. 비슷해요? 일본? 음. 제가 축구를 잘안 보니까 비슷하거나 일본이 좀더 세거나. 뭐, 어쨌든 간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 롤로 한의전 나오면 뭐, <laughs> <목소리가> 음. 아, 아니지. 혹시 모르지. 요즘은 또 일을 모르니까. 음 응. 보고 싶네요. 피파는 우리가 이겨. 피파는, 피파는 우리가요. 피 피파는 우리가요. 피가가가 아, 근데 일본 선수들도 어쨌든 되게 열정적이에요. 좀 이렇게 관심이 더 생기면 재밌지. 제가 옛날에 한번 지, 직접 갔다 와봐가지고 선수들 한번 다 보고 그랬던 기억이 나가지고. ムネ選手のタリアのポジショニングというのは非常に素晴らしいですね、ここをフォーカスミーとしてはちょっとプレッシャーかけないと、ミーバーボールが非常にいい角度で集団戦を分断する、もしくはバロンのルートをカットする可能性が非常に高い状況になってますね。ただトップレーンに行くようなチャンピオンというのは、ディズニーションフォーカスミーがユタポン選手がウェーブクリアで行うかという形になるので、そうなるとどうしてもリバーより向こう側にウェーブをプッシュするというのは非常に行いづらい構成になってい,るいますから。 예 축구 얘기 뻔엔 제가 잘못입니다 축구 뭐 우리나라가 세냐 일본이 세냐 아직도 이견이 좀 있는데 그냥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는 잘 몰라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싸우지 마세요 예, 제가 추가해본 맞습니다. 싸우지 마세요. 여기도 버전 1호 버전이죠. 7.1호 버전입니다. 여기도. 어 CS를 따지는 분이 계신데, 어 같은 경기를 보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여기 선수들이라고 해서 CS를 뭐, 유독 못 먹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CS는 상황에 따라, 뭐, 그런 챔프에 따라 다른 거지, 기본적으로 솔로랭크로 치면 마첼은 다 되기 때문에, 뭐, CS에서 유독 차이가 나거나 그런 거는 아니에요. 예. 로리구자들자 여기 중요하죠. 여기 중요합니다. 자 이니시. 어 이퀄라이저 깔리고. 어 이거 구도가. 근데 딩거가 뒤에 포지션 잡고 있어요. 딩거가 포지션을 잡고 있으면 좀 매섭긴 하거든요. 근데. 어! 이쪽도 트리스타나랑 탈리아가 계속 데미지 넣고. 오 난리 났어요. 점프! 와, 대승했다. 이번에 완전 대승이죠. 그래서 한 방에 끝나나요? 보급로를 끊는다. 미드 자르반 삼, 상륙작전, 이런 거 좋죠. <laughs> 탑바텀 웨이브는 어차피 DFM이 괜찮기 때문에. 경기 생방인가요? 아니요, 재방입니다. 근데 생방인 것처럼 보고 있어요. 못 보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뭐 결과 아시더라도 굳이 말씀하실 필요는 없고요. 아우. 약간 혈전이었는데요. 여기서 탈리아토스 잘 들어갔죠? 저 탈리아토스 대박이었고, 트리스타나도 지속딜 되게 잘 넣었고. もハンターがかっちゃんの形としてはフロントラインが薄い中で AOE ダメージそして AOECC を非常にうまく生かしながらさあエビ集団戦の鍵そう言われていましたがそれに期待に応えましたボイドスタッフまで完成してかなりダメージ出ますよ 어? 자연스러운 이, 이니시 예. 마오카의 궁이치가 좋긴 한데, 근데 이퀄라이저도 좋고. 어우 아파 아파요. 그래 네. 잘싸웠네 여기서 이긴 팀이 롤드컵 나간다니까요.

ランページ、1キル海賊デトネーションオカスミただしスーパーミニオンがネクサスに押し寄せていますなんとかミントのミニオンというところをオカスミはカットすることができますねランページとしては2レッドでバロンのコントロールを抑えることができましたねさあここで一旦リコールですバロンはお互いに触りませんこれで一方で海老選手のテレポートのアドバンテージからパズ選手へのテレポートのアドバンテージという形に移り変わりつつあります 똑같은 질문뭐이 컨트롤을 り한 5초마다 한 번씩 나오는데 약간 힘드네요. 대신 답변 좀잘해 주세요. <laughs> 어... 일단 발언을 중심으로 딩거가 계속 압박 플레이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니시 거고 플레이 자체는 꽤 괜찮죠. 이게 하이머 딩거가 오브젝트 싸움이 되게 좋거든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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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로! えー、えミ、ー、ッドレーンは押し込んではいますがタワーにはながらないようですランペイとしてはこのスーパーミニオンを生かしてネクサスというのは非常に難しくなりますね、蛭選手がまだあバロン周辺のところに戻れていない中で一気に決めていった方ーカス・ミラの判断が素晴らしかったですね。 뭐 어, 여튼 도배하는 사람들은 좀 쳐낼게요 이게 깔끔할 것 같아 지금 약간 분위기가 뭐 하나, 어떻게든 꼬투리 잡아서, 그 얘기만 계속해. 향로를 안 가네, 향로를 안 가네, 어떻게 향로를 안 가지. 이니시가, 어떻게 저렇지? 어, 저거 저렇게 들어가네? 어떻네? 지금 다, <웃음> 어떻게든, <웃음> 너무 무서운데? 이게 지금 경기를 보고 있는데, <laughs> 무슨, 청매하는 것도 아닌데, 이거 플레이 하나하나에 굉장히 다들, 매서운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아, 나름 잘하고 있잖아 지금. <laughs> 나름 잘하는데 다들. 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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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8분 40초. 그럼 그로벌 골드가 나도 2000 골드, 2000 골드 차시가 없습니다. 38분 돼됐니다 캐리 아이템은 다가이니. 야, 아직. 타본 채널 아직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시미터가 아직입니다. 인게이션을 내리니 그램페이지가 위바올로 걸려. 인네이션가스피 4대 맞습니까? 음... 아까 바텀 쪽에서 무리하다가 잘리면서 분위기가 좀 이상하게 됐었는데 천천히 해야죠 천천히 데토네이션은 아직 뭐 괜찮으니까 움직임 자체가 조직력이 있잖아 이 두팀이 일본 최고의 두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그, 오랫동안 성적을 나눠 먹고 있고, 두 팀이 제일 잘하거든, 일본 내에서. 그래서 그런지, 뭐, 그냥 막 봤을 때 막, 어, 되게 위화감이 든다는가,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램페이지는 이니시를 걸어야 되는데 이게 상대가 딜러 그 뭐야 딩거 중심으로 저 포지션 잡고 있으면 들어가기가 쉽진 않아요, 않아요. 어? 렉사이 자, 이거. 데토네이션이 천천히 밀고 들어가면 되죠? 이 정도 했으면 이득 받고. 우리나라의 딩거가 연구가 되다가 폐기됐어요. 딩거가 장점이 꽤 있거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라인전뭐 대치구도, 푸시 압박 능력, 한타 때 능력, 뭐 오브젝트 싸움, 뭐 여러 가지 강점이 있는데 어쨌든 연구 과정에서 폐기됐습니다. 아 물론 뭐 이후에 나올 수도 있긴 있는데. 장점은 꽤 있어요, 빈곤. 도 장단점이 뚜렷한 것도 이유 중에 하나겠죠 그러니까 딩거의 그 특성상 단점에 대해서 좀 얘기하면 뭐 갱킹이 취약한 거야 뭐 당연한 얘기고 애 자체가 약간 그음 전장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되게 수동적이잖아요? 그니까 좀 난전에 강한 편도 아니고 그러니까 진영을 구축해서 밀고 들어갈 땐 좋은데

솔직히 솔랭에서 딩거 만나면 압박감 느끼실 수 있잖아요 딩거가 라인 계속 밀면 진짜 빡칩니다 솔랭에서 어 이거 세로스 그러니까 딩거가 물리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そういった動きに見て取れます背の選手の体力は半分になっていますからフォーカス・ミーとしても非常に動きづらくはなっていますがフロントラインが非常に硬いです、ね、パズの体力、見ても分かる通り減りません。 티모는 한타가 안 좋잖아요, 일단. <laughs> 자, 여기서 밀리면 끝이거든요, 램페이지. 어, 렉사이 핑퐁 좋았고, 약간 잘 싸우고 있네요, 언덕에서. 럼블 조냐 위치 완전 환상적이고. 와, 이거 럼블 조냐 진짜 쩔었죠? 막았네.

<목소리> 여러분들이 지금 질문하시는 대부분의 것들 유튜브 꿀템 TV에 남겨 놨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뭐야, 지금 유튜브 편집자 친구 들어와 있거든요? 편집자 친구도 먹고 살아야지. 유튜브 수입에 그 지분을 나눠서 편집자 친구가 월급을 받기 때문에 먹고 살아야죠, 저친구 유튜브 좀 많이 구독해주시고 조회수 좀 늘려주세요. 우리 선수는 왜 외국 선수를 영이 많을까요? 유튜브 가시면 있습니다자 어? 과연 이게 될까?럼블이 너무 데미지를 잘 넣었거든.

さらにはボットのインヒビタ上があったというのはランペチにとっては大きい。 로그인 응 아내님 메모라이즈 고마워요. 서로 풀템전이라서 아 트리스타나 아이템 진짜 사회벌라다그쵸 트리스타나가 6코어에다가 향로라서 트리스타나가 다 때려잡을 수도 있는데 이거 한타가 확실히. 쇼부다. 와 딩거도 쇼부 살벌해 딩거. 딩거도 살벌합니다. を取ることとには成功ししますランタンタで回収しおっと後ろの方ですね絡まっていたのはエビテレポートありますがどうするか一度リコールして戻ってきます戻ってきますテレポートで戻ってくるそれを把握しているのはデトネーションオーカスミンサイドランページ何としてもインヒビターが欲しいホームガード中なので移動速度が非常に速い状況ですじゃあどっちを狙うミッドのトップのインヒビターを狙いますラムネが牽制しながらさあ叩きに入りました <목소리가> 음스티브도시이라 이런 구도에서는 딩고가 디너키기가좀 힘든데. 예. 네. 와, 측타 세다. 음 오오오오오. 비 중요한 플레이어다인비 솔직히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영어 해설 때보다 일본 해설이 더잘 들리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요? 이게 우리나라한테 일본어가 좀 익숙하잖아요, 솔직히. 이게 영어 해설보다 일본 해설이 더잘 들려. 그쵸? 그렇죠?

非常に最後、長い逆転劇、そして集団戦でしたが、なんといっても大きかったのは、ランページが序盤からゲームのテンポを握ったというところが大きかったと思います、うん、途中、バロンのコントロールといったところでフォーカス・ミーが取り返しましたがその、その前まで積み重ねていたゴールドのルイズというところもあって、イトリマヤ選手が最後、相当大きなダメージを出していた、やはり序盤から20分までのゲームの展開というところで、リードを作った方が、その後のゲームのテンポ、集団戦のテンポを作れるという状況になっていますから、 나4번더나장더요 <나르허더. 3세트도> <laughs> <어이, 넘어가 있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IPG라는 팀이 램페이지 저 DFM이 뭐데토네이션 두 팀이 일본을 양분하고 있는 그 롤판에 뭐 옛날에 어떤 분이 비교해 주셨는데 EDG, MIG 뭐 그런 초창기 느낌처럼 어쨌든 두 팀이 굉장히 잘하는 팀이고요. 여기서 이기는 팀이 롤드컵 진출을 해요. 맨날 붙어 둘이 맨날 결승전에서. 나여튼 네, 첫 판은 딩거로 이겼고, 둘째 판은 딩거로 졌고, 세 번째 판은 진리언이 출격 준비 저 데토네이션의 세로스라는 친구가 일본의 페이커라고 불립니다 스타성도 있고 플레이도 되게 잘해요 자 막걸리 카라와 팀 콜가 나리히비트 오리마스 네 노라는 사람치고 전 세계에 페이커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 거의 없다고 생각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봐도 그만큼 정말 상징성 있고 대단한 선수고 그래서 각 지역마다. 자기들끼리라도 어쨌든 우리 지역의 페이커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실제로 외부에도 그런 식으로 좀부르기도 하고 외부에서. <목소리> 여러분 학교 다니는 사람 각 반마다 페이커 있잖아요. 내가 우리 반의 페이커다. 내가 6학년 4반의 페이커다. 뭐 이러면서. 내가 6학년 5반의 페이커다. <목소리> 서로 막그렇거 아니에요. 응 음, 축구도 말이야. 조기 축구를 하더라도 내가 이 팀에 뭐 메시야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저씨들. 그런 거랑 비슷하죠. ジャングルのスタート位置敵のジャングルから始めることによってスティール選手の動きというのがこれでしっかりと分かりますよね、えー、ですから序盤のスティール選手の動きに対してプレッシャーをかけていくという展開になると思います。本来であれば ステイル選手は敵のレッドサイド側のバフつまりランページのレッドバフに対してプレー入っていきたいんですがカウンタージャングルとしてしかしランページがボットルのプレーのコントロールを取ってますしなんといってもラムネ選手をミドルに押し込めているのでレッドバフへのカウンタージャングルというのは非常にリスクが高い状況になっていますからランページとしてはこれの動きによってステイルは確かにそうですね。リコールしています。サキストンです。

さあこれでスリーバフクで了、成功です、タッスル、4レベル達成そしてトップレーもマッチアップのアドバンテージ化して、ビ選手が先にプッシュして、そして敵のジャングルにワードを置いてという形で,作るんですね、得意な形ですね、これをランページとしては続けていくことによってトップサイドの視界のコントロールからミッドレーンへのプレッシャーというところに広げていきたいですね、さあちょっとランページ、2ゲーム目で勝って、まあ、テンポというか、そういったところをつかみましたかね掴んだと言えると思いますね。 さあスティールはトップサイドですがこれもワードによって映っていますエビは下がります今スティール選手はレベル3ですが他選手はレベル4ですねちょっとヒヤッとするシーンですラムネ、ね、かなり体力を削られています さあ、このジャングルのレベルを生かして何かを動かしたいんですよねそうなりますねこの場合だとカウンタージャングルもしくはカウンターガンクというところに対して多数選手の方がレベルのアドバンテージ生かしやすい状況になりますからどん,どんどんどんどんリードを広げていくような形でプレッシャーをかけていくそういった展開になると思いますねさあどこに狙いを定めても問題はプレッシャーを作っていくかですトップサイドにいるのはバレているので 一旦姿を隠します相当ミッドレンとこですでにシーエーができてますねちょっとセロスこれ苦しんでますよねかなり苦しんでますね十二シーエーサー1ウェーブツーウェーブ分ですか個人金額でもかなりの差が生まれていますそしてタスが仕掛けますがここはラムネが寄るのがちょっとちょントアウトおおー폭탄ピアメンソーおおお ワオディスペジカーディスペジカカンプロージリアンの場合だとボムを二つ当てた際にさが発生するんですが二つ目のボムをフラッシュアウトしてヨけたというのは非常に良かったですねおお。さあ、oh. これねアンページとしてはもう狙い通りですよねそう言えると思いますレーンの状況を考えたこセルス選手の方が先に寄れる状況だったのでレベルのアドバンテージがあったとしても非常に苦しい

ミッドレーンからゲームの展開を広げていくという形になりそうで、すねさらにはジャングルのアドバンテージも生かしやすい状況になりますから、よりサイドレーンに対してプレッシャーをかけていくことが可能となると、ここからランページとしてはトップレーンに対してアクションを仕掛けていくのではなく、イグナイトを持っている、そしてラカンを使っているダラ選手がいるボットレーンに対して、じわりじわりと、まあ、プレッシャーをかけていくという形になると思いますねただ、それでもティアマトを購入したんですよ。

それに対してどういった動きをするのがいいんでしょうねデトネーション・フォーカスミーとしてはこのレッドバフのランページのアクションに対してフォーカスミーとしてはちょっと戦えない状況なので一旦引いた上でゲームのテンポを伸ばすようなそういった試合の展開が重要になってきますねもうすでにゲームを伸ばすような発想をしないとこの差は埋められないとそうですねもうジャングラーが一レベル差完全に開いています나도진짜세주하니가솔직히좋은지는잘모르겠어요솔직히이해는하는데강 そ、まあののの、ね、アルルルルティメットのットトスキルを覚えていいるのはタスルですブレーバーバコントロールつ <laughs> いやもうすでに1800ゴールドですかとんでもない差を作っているのはランページです。 자르반이 아주 장난 아닌데 활동 영역이. <laughs> 자르반이 그냥 자기 것처럼 다 먹고 다녀. 대놓고 한타 했을 때 조합 자체는 배토네이션도 꽤 괜찮은데 문제는 지금 주도권 자체가 없고 그렇다고 또 엠페이지 한타 조합이 안 좋은 조합도 아니에요.